SWBS. 여기는 진리의 소리, 젊음의 소리, 서울여자대학교 교육방송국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3월 14일 목요일 저녁 방송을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썰이 쏟아지는 목요일 밤 썰스데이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김주희입니다. 개강 첫 주엔 꽃샘추위 탓에 두꺼운 옷을 입고 새로운 사람들과 인사를 나눴는데요. 이번 주는 지난주에 비해 마주치는 사람들의 겉옷이 많이 얇아진 것 같습니다. 쌀쌀한 바람이 점점 사그라들며 따뜻한 봄이 다가오는 게 실감나는 요즘인데요. 매년 크리스마스쯤 캐롤을 찾아 듣는 것처럼 날씨가 풀리는 3월엔 봄 캐롤을 찾게 되는 것 같습니다. 특히 저는 매년 음원 차트 상위권에 진입하는 버스커버스커의 벚꽃 엔딩처럼 꽃을 소재로 한 음악을 즐겨 듣는데요. 이처럼 봄 노래하면 꽃을 소재로 하는 곡들이 많이 떠오르는 것 같습니다. 꽃이 만개하듯 학우분들도 새로운 시작을 맞이하셨을 것 같은데요. 어떻게 봄꽃과 같은 나날을 보내고 계실지 궁금해 준비해봤습니다. 봄바람 휘날리며 만끽한 봄꽃썰. 오늘 저희 썰스데이의 많은 학우분들이 꽃과 관련된 썰보따리를 풀어주셨다고 하는데요. 함께 봄꽃 구경을 하러 가볼까요?
내리는 꽃가루에 눈이 따끔해. 눈물이 고여도 꼭 참을래. 내 맘 한켠 비밀스런 오르골에 넣어두고서 영원히 되감을 순간이니까. 우리 둘의 마지막 페이지를 잘 부탁해. 어느 작별이 이보다 완벽할까. Love me all with your spring. 거치는 날 굿바이. 이런 결말이 어울려. 안녕 꽃잎 같은 안녕.
우리 봄날의 클라이맥스 얼마나 기쁜 일이야.
첫 번째 사연은 비즈니스 커뮤니케이션 전공 닉네임 구름님께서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직 마음만은 풋풋한 새내기인 2학년 학생입니다. 저는 열심히 입시를 준비하면서 대학생활 로망을 꽃피웠는데요. 그중 새학기의 시작인 3월 봄 로망이 가장 컸습니다. 진달래, 개나리 등 알록달록 꽃이 핀 캠퍼스를 돌아다니며 예쁜 사진을 남기는 로망, 동기들과 학교에서 피크닉을 즐기며 맛있는 음식을 먹는 로망, 예쁜 옷을 입고 벚꽃 축제에 가는 로망. 작년에 서울여대에 입학하자마자 이렇게 많은 로망들을 하나씩 실천해 나갔습니다. 봄엔 드디어 오랫동안 꿈꿔왔던 벚꽃 축제에 다녀왔는데요. 친구들과 분홍색으로 뒤덮인 석촌호수를 걸으며 좋은 시간을 보내던 중 음악 소리가 저희를 멈춰 세웠는데요. 바로 벚꽃 축제의 하이라이트 버스킹 부스였습니다. 자유롭게 부스 앞으로 나와서 노래를 부르는 형식으로 진행됐는데요. 평소 의기소침하고 낯을 많이 가리는 제가 봄 향기에 취해 그만 손을 들어버렸습니다. 제 노래 실력이 좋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저의 노래에 귀 기울여주며 박수를 쳐주던 사람들의 모습이 아직도 마음에 크게 남아있는데요. 아마 평생 잊지 못할 순간일 것 같습니다. 제가 불렀던 아이유의 라일락 이 가사 중 어쩜 이렇게 하늘은 더 바람은 또 완벽한 건지 오늘따라 내 모습 마음에 들어 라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 가사처럼 날씨, 기분, 모든 게 꿈같은 하루였습니다. 제가 이렇게 용기를 낼 수 있는 사람이란 걸 알게 돼 저를 더 사랑하게 되는 터닝포인트가 되는 날이기도 했는데요. 그날의 기억이 다시 한번 생생하게 날 수 있도록 제가 버스킹에서 불렀던 이 곡 신청합니다. 낭만 그 자체였던 첫 번째 사연 만나보고 왔습니다. 우와, 그 벚꽃축제 버스킹에서 구름님의 노래를 들은 분들이 부러워지는데요. 사연을 읽으면서 멋진 용기를 낸 구름님의 모습이 정말 멋있다는 생각이 계속 들었습니다. 라일락의 꽃말은 바로 젊은 날의 추억이라고 하는데요. 의기소침하던 구름님의 10대를 추억하며 잊지 못할 순간을 스스로에게 선물해 주신 것 같아 더욱 의미 있는 선곡이었던 것 같습니다.
벚꽃잎이 휘날리는 아름다운 장소에서 버스킹 무대를 하셨다는 게 마치 청춘 드라마의 한 장면으로 느껴지는데요. 누구나 무언가에 로망을 가지지만 막상 그 순간이 다가왔을 때 본인의 예상과 달라 실망하는 경우도 있고 그 순간을 100% 만끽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구름님께선 다른 사람들이 쉽게 경험하지 못할 뜻깊은 경험을 하신 것 같아 더욱 특별해 보이네요. 구름님의 빛나는 모습을 본 관객분들께도 구름님이 새로운 로망과 꿈을 심어주셨을 것 같기도 합니다. 구름님의 다음 로망은 무엇인가요? 썰스데이에서 구름님의 사연을 또 만나볼 수 있는 날이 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봄꽃을 만나러 가봅시다.
난 저기 숲이 돼볼게. 너는 자그마키만 한 언덕 위를 오르며 날 바라볼래. 나의 작은 마음 한 구석이어도 돼. 길을 더 보일게. 나를 베어도 돼. 날 지나치지 마. 날 보아줘. 나는 널 들을게. 이제 말해도 돼. 날 보며. 아, 숲이 아닌 바다이던가.
안녕하세요. 닉네임 똥강아지입니다. 에브리타임에서 꽃과 관련된 사연이면 다 좋다는 공지를 보고 저의 기분 좋았던 추억을 남기고자 이렇게 사연을 보내게 됐습니다. 저를 똥강아지라고 불러주시는 친할머니 댁에 놀러 갔을 때였는데요. 잠깐 들리려고 했는데 사정이 생겨서 하루 묵게 됐습니다. 오랜만에 손녀가 자고 간다고 하니 할머니께서 반가우셨는지 잠옷을 여러 벌 꺼내주셨습니다. 이 중에서 똥강아지 마음에 드는 거 입어. 제 눈앞에 펼쳐진 잠옷 후보들은 바로 분홍색 꽃 티셔츠, 노란색 꽃 티셔츠, 파란색 꽃 티셔츠, 보라색 꽃 티셔츠였습니다. 할머니께서 아끼시던 꽃 티셔츠들로 신경 써서 꺼내주신 것 같아 너무 귀여워 웃음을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평소에 검정색 옷만 즐겨 입던 저였지만 환하게 웃으며 노란색 꽃 티셔츠를 골랐습니다. 개나리 같은 옷으로 갈아입고 나오니 할머니께선 만족스럽다는 듯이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그리고 네가 맨날 입는 거무팅팅한 옷들보다 훨씬 낫다 라고 하시며 예쁘다고 해주셨습니다.
그날 밤 옷에서 할머니의 포근한 향이나 잠도 푹 잤는데요. 다음날 집 갈 때 할머니께서 그 노란색 꽃 티셔츠를 선물로 주셨습니다. 최근에 제가 받은 어떤 선물들보다도 가장 의미 있는 선물이었습니다. 할머니, 할머니처럼 예쁜 꽃무늬 티셔츠 잘 입고 다닐게요. 감사해요. 이제 곧 밖에 예쁜 꽃이 필 텐데 그 꽃들을 볼 때마다 할머니 생각이 들 것 같네요. 그럼 할머니께 불러드리고 싶은 곡 최유리의 숲 신청합니다.
나의 눈물 모아 바다로만 흘려보내 나를 다 감추며 기억할게 내가 못해 나와 있어. 그때 난 숲이려나.
입가에 미소가 가득 번지게 되는 사연 듣고 왔습니다. 똥강아지님께서 세상의 그 어떤 옷과도 비교할 수 없이 훨씬 예쁜 옷을 갖게 되셨네요. 꽃무늬를 좋아하시는 저희 할머니도 생각나는 사연이라 읽는 내내 행복했습니다. 항상 할머니들은 손녀의 편이시잖아요. 아무리 살쪘어도 왜 이렇게 살 빠졌냐 하시고, 복스럽다고 밥을 산처럼 쌓아주시기도 하시고, 이렇게 손녀의 모든 것이 예뻐 보이는 할머니께서도 가끔 잔소리를 하실 때가 있죠. 바로 손녀의 옷. 너무 어둡게 입으면 왜 이렇게 칙칙하게 입냐고 하실 때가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똥강아지님의 할머니께서도 무려 4가지의 예쁜 꽃무늬 옷들을 펼쳐두신 거 아닐까요? 그래도 똥강아지님께서 할머니의 예쁜 마음을 단번에 알아차리신 것 같아 마음이 몽글몽글해지네요. 이제 봄꽃을 볼 때마다 이 따뜻한 사연이 생각날 것 같습니다. 신청해주신 최유리의 숲에서 난 저기 숲이 돼볼게. 너는 자그마키만 한 언덕 위를 오르며 날 바라볼래. 라는 부분이 기억에 남는데요. 할머니께 사연자님은 언제나 귀여운 똥강아지였을 텐데 이렇게 듬직한 손녀로 성장하셨다니 할머니께서 이 곡을 들으시면 뿌듯하실 것 같습니다. 그럼 너무나도 아쉽지만 마지막 꽃구경을 가볼까요?
네가 내게 주는 변화, 아픔을 씻겨 내려줘. 평범한 한마디도 네 목소리면 그저 치유가 돼. 네가 가져오는 효과 눈물을 멈추게 해줘. 지친 내게 다가와 꽉 안아주면 충분해. How can I live without you? 상상조차 안 돼. All of the things that I love about you 헤어나올 수가 없어. 진짜 너만 있으면 괜찮아 괜찮아. 지는 날 보면 나도 신기해.
안녕하세요. 문예창작 전공 닉네임 어른입니다. 저는 항상 나이 만든 어른이 아니라 진정한 어른이 되고 싶단 생각을 하는데요. 이 생각을 처음 갖게 된 계기가 바로 꽃하면 생각나는 그 사람입니다. 그 사람은 바로 제가 좋아하는 사람인데요. 제가 인간관계에서 힘듦을 느낄 때마다 그 사람이 저에게 늘 해주던 말이 있었습니다. 바로 자기는 꽃이 정말 좋다는 말이었는데요. 그 사람은 꽃은 겉모습만큼이나 예쁜 각각의 의미를 가진다고 알려줬습니다. 그리고 그 예쁜 꽃말을 새긴 건 어떻게 보면 사람이지 않냐고 말해주었는데요. 그래서 본인은 사람이 싫다가도 그래도 누군가는 예쁜 꽃말을 남겨뒀겠지 라고 생각한다고 하더라고요. 본인은 꽃을 보면서 나는 이 꽃을 보고 이런 생각을 하는데 이 꽃의 꽃말은 이런 의미구나 하면서 그 꽃에 대해 다시 생각해 본다고도 했습니다. 한 사물을 보고 다양한 생각을 하는 게 마치 사람을 입체적으로 바라보는 것과 비슷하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이렇게 깊은 생각을 하던 그 사람처럼 저도 진정한 어른이 되고 싶습니다. 그 사람 덕에 제가 아직 사람에 대한 정이 식지 않고 따뜻한 온기가 남아있을 수 있는 것 같아 고맙다고도 전해주고 싶네요. 봄에 길을 걷다 보면 다양한 꽃들을 많이 볼 수 있는데 그 사람 생각이 많이 날 것 같습니다. 마주한 봄꽃들의 꽃말도 많이 찾아볼 것 같은데 이번 사연에선 무지개색 장미의 꽃말을 알려드리고 싶은데요. 이 꽃의 꽃말은 바로 꿈은 이루어진다입니다. 이번 학기에 저뿐만 아니라 학우분들도 이루고 싶은 모든 꿈을 이룰 수 있길 바라며 데이식스의 힐러 신청합니다.
진짜 너만 있으면 괜찮아 괜찮아. 지는 날 보면 나도 신기해. 아픈 게 사라져 몸이 가벼워져. 적어도 하루 한 번 네가 필요해. 또 나랑 있을 때 괜찮아 괜찮아 해주는 널 보고 있다 보면 마음이 편해져, 뭔가 따뜻해져. 적어도 하루 한 번 날 웃게.
처음 보는 꽃의 꽃말을 찾는 것처럼 새로운 것들을 많이 느낄 수 있던 사연이었습니다. 인간관계에 대한 고민을 하고 있을 때 그분이 해주신 말처럼 따뜻한 말을 들으면 정말 큰 위로가 될 것 같네요. 사람의 싫은 면도 분명 존재하지만 사람이 있기에 세상에 예쁜 무언가가 아직 존재하는 거 아닐까요? 사람이란 존재의 허무함을 느끼다가도 예쁜 바다를 보면 같이 가고 싶은 사람이 생각나고 예쁜 그림을 보면 추천해주고 싶은 사람이 생각나는 것처럼 사람은 입체적인 존재니까요. 어른님의 사연을 읽고 저도 한번 여러 꽃말들을 찾아봤는데요. 제가 평소에 생각하던 꽃의 느낌과 많이 다른 꽃말을 발견해서 학우 여러분들께 공유하고 싶어 적어왔습니다. 보통 갈피를 못 잡고 있을 때 갈대 같다 라고 많이들 하잖아요. 그런데 이런 갈대의 꽃말이 지혜, 친절, 믿음이더라고요. 이렇게 한 사물을 어떤 관점으로 보느냐에 따라 충분히 예쁘고 특별하게 정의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이처럼 사람도 각자 다른 가치를 지닌 사람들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누군가에겐 기대고 싶은 사람이 될 수도 있고, 누군가에겐 지켜주고 싶은 사람이 될 수도 있죠. 그리고 본인이 바라는 본인의 모습도 있을 것 같습니다. 많은 것을 새로 시작하는 봄에 여러분들이 저마다의 다른 꿈, 걱정, 즐거움, 추억 등으로 가득 차는 의미 있는 시간을 보냈으면 좋겠는데요. 개화의 계절에 맞게 예쁘게 피어나는 봄꽃처럼 여러분들도 때로는 화려하게, 때로는 수수하게 만개할 수 있는 시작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3월의 둘째 주, 썰이 쏟아지는 목요일 밤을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전하며 마지막으로 엔하이픈의 오렌지 플라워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이 시간에도 다시 만나요.
영원해 영원해 반대편은 순간이라서 찬란한 빛.
이상으로 썰스데이를 마칩니다. 지금까지 제작의 제52기 제작부장 저널리즘 전공 3학년 이지민, 기술의 제52기 기술부 디지털 미디어학과 3학년 박예은, 진행의 제52기 아나운서 부장 저널리즘 전공 3학년 김주희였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께서는 SWBS 서울여자대학교 교육방송을 들으셨습니다. 서울여자대학교 방송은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오후 12시 30분부터 12시 50분까지, 저녁 5시 40분부터 6시까지 총 40분간 정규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청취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이상으로 3월 14일 목요일 정규 방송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여기는 진리의 소리, 젊음의 소리, 서울여자대학교 교육방송국입니다. SWBS.